안녕하세요. 우리는 플레이브입니다. 네, 저희는 버추얼 보이그룹으로 꿈을 이루기 위해 카일룸에서 아스테룸으로 온 플레이브라고 합니다. 먼저 소개를 먼저 해볼까요?
네, 먼저 해주세요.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준이라고 하고요. 저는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에서 물방울이 나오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오, 네.
예쁘죠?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과 노라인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한노아입니다. 저는 웃을 때 빛이 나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오.
아, 웃음이 복지신가요?
그렇죠. 웃음이 복지다. 노라인 회장 한노아입니다.
그렇게까지 막 눈이 부시진 않네요.
<laughs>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하민입니다. 저는 춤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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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무언가를
뭔데?
뭐야?
생각할 때 이렇게 머리 위에 숫자가 안 나왔죠?
뭐냐? 그게 뭔데? 그게 뭔데? 예, 그게 뭐냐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숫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오.
네, 저만 다른 멤버들의 능력을 학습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예라인이어서 예준이 형 능력을 학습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귀엽다.
이렇게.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또 밤라인으로 이적을 했을 때는 밤비형의 능력을 잠깐 사용했었습니다.
아.
그리고 노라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랩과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은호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인상을 쓰면 안광이 나오고요. 손 위에 불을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보여주세요. Show me, show me.
일단 안광 보여드릴게요.
이야.
무섭죠?
인상 좀 피세요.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손 위에 불을 또 소환할 수 있는데요.
오.
보이시나요?
크리스마스여서 트리로.
오.
네, 맞습니다.
오.
이쁘죠?
멋있는데.
이쁘다, 이쁘다.
부러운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플레이브의 댄스 담당이자 얼굴에서 꽃이 나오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밤비라고 합니다.
오. <laughs> 눈이네요, 눈꽃.
눈꽃 나오네요. 눈꽃. 눈꽃이 나오네요.
귀여워. 저희는 수많은 캐릭터들이 살고 있는 카일룸이라는 가상세계에서 태어났고요. 지구의 한 개발자의 부름을 받고 아스테룸이라는 신비한 중간계에 모여서 아이돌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테룸과 테라는 균열이라는 틈을 통해서 서로 소통이 가능한데요.
네.
덕분에 저희는 매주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답니다.
아, 근데 저는 카일룸에서 태어난 적이 없어요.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궁금해요.
네. 어디 갇혀 있었어요?
뭐야?
카일룸과 아스테룸에 얽힌 저희 이야기가 조금씩 공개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차별점이라기보다는 저희는 멤버들 모두가 작사, 작곡, 안무에 참여해서 모든 걸 직접 만든다는 게 플레이브라는 팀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다들 낯을 많이 가려서 대화를 잘 주고받지 못했는데요.
네, 그렇죠.
그랬나요?
좀 그랬죠. 낯을 많이 가렸죠, 처음에.
저는 그랬어요.
아, 하긴 이 친구가 제일 많이 그랬습니다.
저는 진짜 그랬어요. 한마디도 안 했어요.
네.
에이, 낯을.
그래도 이제 친해지기 전에도 멤버들 모두 열심히 해서 꼭 좋은 팀이 되겠다는 의지가 보여서 빠르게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플레이브만의 색깔을 보여주기 위한 곡 작업과 안무 창작에 가장 많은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진짜 엄청 많이 썼죠.
본업이 제일 중요하죠.
네, 진짜.
맞아요.
맞습니다.
네. 사실 기존 가수분들과 똑같이 밤새가면서 촬영하고 안무 짜고 녹음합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저희는 뮤직비디오 감독님이나 포토그래퍼 분 같은 이제 외주가 필요
물론이죠.
네.
없이 블래스트 직원분들께서, 우리 뚝스분들께서
뚝스 뚝스.
God bless.
기술적으로 힘써 주신다는 부분이 기존의 가수분들이랑은 조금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윌리엄 대표님의 리액션이 날이 갈수록 더 커졌어요.
맞아요.
대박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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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는 여러분 대박인데요? 그리고 대박인데요?
그 다음에
그다음.
대박인데요? <laughs> 이렇게 커지셨고 또 뚝스분들께서도 욕심이 나셨는지 저희 멤버들에게 여러 가지 응원들을 해주셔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예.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골든디스크 어워즈 신인상 후보라니 정말 너무 솔직히 진짜 꿈만 같고요. 이 후보가 된 것만으로도 저희한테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영광 또한 플리분들 덕분에 있었던 일이니까요. 정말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진짜 우리 플리들 평생 사랑해.
플리 사랑해요.
진짜 짱이에요.
플리
사랑해요.
플리 짱!
없었으면은 진짜 개인적으로 저는 6번째 여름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오.
시간이 지날수록 데뷔 초반에 비해서 저희의 실력이 느는 게 보여가지고 기억에 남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우, 네.
나이스.
저는 첫 번째 5인 라이브요. 네.
오, 맞아요.
저희 다 같이 처음으로 5인 라이브 방송했는데 심지어 그때 데뷔곡이었던 기다릴게를 불렀던 게 정말 너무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 라디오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저희 플리
오.
맞아, 맞아.
분들이 이제 응원해주는 그 모습을 봤는데 그거를 잊을 수가 있을까요?
아, 진짜
없죠.
없죠.
감동적이었어. 절대
절대 잊을 수가 없어요.
네,
못 잊어요, 절대.
평생.
와.
진짜.
네, 그거는 진짜.
네.
네, 저는 첫 데뷔곡이었던 기다릴게 활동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저희가 처음으로 완전체로서 제대로 된 모습을 보이는 활동이었어요.
맞아요.
맞죠?
네.
그렇죠.
그래서 <laughs> 기대와 설렘과 함께 그만큼 걱정도 엄청 많았고 아무래도 그런 점에서 되게 인상이 깊게 남은 활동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도전이었으니까.
맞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저는 형들과 다르게 연습생 때가 기억에 많이 남아요. 이제 데뷔를 앞두고 있는 심정이 또 설레면서도 또 두렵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때가 굉장히 기억 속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오.
어허.
저는 개인적으로 아는 형님이라는 프로그램이랑
와!
아, 너무 좋다.
그리고 비긴 어게인이라는 네, 너무 출연을 해보고 싶습니다.
너무 좋다.
이유는 아는 형님은 워낙에 예능감이 출중하신 분들이 나오시니까 그 안에서 저희의 예능감도 좀 뽐내면서 즐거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뿜뿜.
네.
싶어서이고요. 그리고 또 비긴 어게인은 음악적으로
완전 딱이네.
너무 나오고 싶다.
아.
저희의 색다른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출연할 기회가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예준 노아 형이 이제 버스킹을 실제로 한 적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 다 같이 비긴 어게인 이제 버스킹을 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불러주십시오.
불러만 주시면 열심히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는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상당히 또 너무 많은 노래들이 있지만 최근에 너무 좋게 들은 폴 블랑코 선배님 버전의 그런 일은
네네.
아, 너무 좋지.
꼭 한번 불러보고 싶은데요.
혹시 한 소절 가능?
아, 가능하죠. 너무 가능하죠.
한번 해주세요.
네. <clears throat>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 나는 믿을게요.
야,
아, 역시,
여기까지 불러보겠습니다.
좋은데?
역시. 저는 잠시만 뒤로.
네.
아, 네네.
네네네.
너의 바다.
혹시, 예?
혹시 너의 바다?
너의 바다?
너의 바다. 네, 저 너의 바다 커버 영상 너무 좋아하고 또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기도 하고 저희 목소리가 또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너의 바다 커버를 제일 좋아합니다.
아,
네.
네.
역시.
네.
그래서 한 번 더 부를 기회 있으면 네.
언젠가는 있지 않을까요?
네.
언제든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앞으로.
네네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베텔게우스.
아, 레전드.
네네네. 네.
아.
노아라는 이름을 많은 분들께 알리게 된 그 노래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한 번 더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 한 번 더 잠깐 들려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요.
소라니.
가사 제가 잠시만요. <coughs> 空にある何かを見つめてたらそれは教えたって君が教えてくれた。
와!
이 가사가 맞겠지?
오.
<laughs> 네.
네.
너무 좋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이유 선배님의 내 손을 잡아.
와!
오, 잘
모르겠다.
한번 커버 해보고 싶어요.
어울릴 것 같아. 오,
아, 해보고
아, 해보고 싶다.
좋은데, 좋은데?
싶다고요?
해도 돼요?
좋은데?
네.
해도 되죠?
네.
내 손에 그 노래.
물론이죠.
야, 그 노래 그러니까.
네.
잘 어울리겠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좋다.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는 일주일에 2번씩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또 공식 팬카페에서도 플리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또 마지막으로 버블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도 많은 플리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버블.
감사하게도 회사에서 연습실에 커피 머신을 설치해 주셔가지고
나이스!
아,
이제는 그럴 필요가
나이스.
네.
없어졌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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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그리고 또 모두 얼죽아죠.
맞아요.
네, 그냥 무조건 아합니다.
그렇죠. 쓴 거
네,
아로 통일입니다.
마셔야 돼요.
네, 아 통일.
통일이에요?
네.
무조건.
딱히 없지 않을까요?
저는 딱히 없는데 만족합니다.
네, 저도.
저는 사실 저한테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네, 저도 너무.
네, 너무 만족을 하고.
제가 만족은 하지만
네.
네네.
네.
네.
네네네.
키가 조금 작은 게.
아.
어딨어, 어딨어?
사실 동생이 형을 내려본다는 게 말이 안 되긴 합니다.
그게 그게 매력이죠.
<laughs>
아, 매력이죠.
네, 그게 매력이잖아요.
자꾸 내려보시길래.
귀여워, 귀여워.
네, 좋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올블랙.
와, 잘 어울리겠다.
네, 약간 차가운 느낌의 올블랙 염색을 해보고 싶어요.
아, 색깔을.
네.
오.
잘 어울리겠는데요?
저는 반묶음.
반묶음.
네, 한번 반묶음을 한번 해보고
반묶음.
오, 색다른데?
싶어요.
오.
네, 네, 되게 싹 묶어가지고 이렇게
뒷머리요?
오.
찰랑찰랑.
오.
<laughs>
<laughs>
좋네요.
저 같은 경우는 올백.
깐머리.
올백.
이렇게?
네.
깐머리.
깐머리.
멋있겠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 기대되는데요?
귀여울 것 같은데 약간.
네? 귀여우면 안 되는데?
<laughs> 멋있으려고 깐 건데.
<laughs> 네. 어쨌든 네, 저는 덮은 머리.
아.
머리를 이렇게 앞머리를 내려서 다 덮은 머리로 하면은 네.
아예 덮은 머리.
이 가르마 없이.
이 빈 공간을 채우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오, 네네.
그러면은 조금 청순하고 좀 그렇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뭐 지금도 괜찮은데요. 덮은 머리 기대됩니다.
하는 생각. 네.
저는 이제 반 정도, 네, 반깐 머리.
반깐.
반깐 머리.
네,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나 아니야?
아니, 그것보다
아, 이 정도로?
조금 더 깐.
더 까야 돼?
네.
네, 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해보고 싶습니다.
아, 네.
당연히 너무나 자랑스러워하시고요. 플레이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해 주세요. 부모님께서 저희의 모든 스케줄을 모니터링하실 정도로 플레이브의 팬이시기도 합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가 버블의 플리분들에게 편지를 써주신 적도 있어요.
플리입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오.
봤어요.
오.
원동력이라고 하면은 생각 좀 해볼게요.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우리 플레이브 멤버들과, 그리고 저희 플레이브를 서포트해주시는 뚝스분들, 그리고 이제 또 무엇보다 가장 큰 원동력인 우리 플리 여러분들, 네, 플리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힘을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해요.
저도요.
2023년은 저희의 인생이 바뀐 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맞아.
진짜로. 네. 변함없이 사랑을 이렇게 보내주시는 플리 여러분들이 이렇게나 많이 생길 줄 전혀 저희는 기대도 못했고 전혀 몰랐기 때문에 항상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마도 7번째 여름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지 않을까요?
좋아,
오, 센스
좋은데?
좋아.
좋았다. 센스 좋았다.
저희 플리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나이스!
일곱 번째 여름. 네, 지금까지 플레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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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플리 사랑해.